안녕하세요 형님들, 줍줍하는 멸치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토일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출발 전에 LNT 오버랜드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장착할 제품은 후방 어닝이랑 그리고 ES 어닝 스크린입니다. 예전에 제가 한번 방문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LNT 제품을 구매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지만 그 전부터 구찌님의 영상을 LNT를 이제 런칭하시기 전에도 영상을 제작하셨던 것들을 제가 봐왔기 때문에 또 잘생기셨잖아요. 그래서 약간 연예인을 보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제 저는 어색하지는 않았습니다. 고시F 때 구찌님을 이제 만나 뵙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장착을 하고 싶은데 제 차에 그게 가능하겠냐 그랬더니 사장님이 요렇게 저렇게 좀 살펴보고 브라켓을 제작하면 가능할 것 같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날 그런 브라켓을 만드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장착을 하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날 헤어졌는데, 그리고 나서 3일 후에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브라켓이 다 완성이 됐다고. 그래가지고 또 득달같이 달려왔습니다. 사실 저도 제품을 실제로 보는 게 이날이 처음이라 좀 어떨까 궁금했는데, 일단 브라켓이 한번 보고 가셨는데 이 수정 없이 한 방에 핏이 딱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 부분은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품 장착 시간도 한 시간이 조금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제가 보니까 제품의 어떤 퀄리티가 너무 좋았고, 이날은 이제 실제 사용을 안 해본 영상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어떤 디테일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사용하지 않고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이제 뭐 제품 마감이나 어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원단이나 어떤 그런 부분들도 실링 처리나 이런 거 전체적인 어떤 마감이 상당히 수준이 좀 높아가지고 이제 그 부분도 굉장히 좀 좋았고, 이게 고민만 하지 말고 집에서도 뭐 멀지 않고 가까운데 진작에 와서 할걸. 참 겨울에 또 겁나 추웠잖아요. 근데 저는 또 어닝룸이 없어가지고 사실 몇 년을 이걸 가지고 지지고 볶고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알루캡에서 나오는 어닝룸이 있긴 한데 제가 차가 이제 높다 보니까 그 어닝룸의 그 스커트가 좀 뜹니다. 차가 높아가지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제가 문의를 드렸을 때 따로 제 거만을 또 위해서 이제 그거를 제작하기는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LNT 오버랜드 영상을 보고, 저거는 내 차에 장착을 하면은 좀 이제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이질감 없이 좀 맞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장착을 했는데 일단 너무 만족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저는 또 제가 돈 주고 사서 한번 제가 써보고 마음에 들어야 또 리뷰를 하기 때문에 저는 대만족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조금만 이렇게 치고 이 상태에서 이 쉘터만도 이렇게 칠 수 있어요. 폴대 밖으로 두 개만 이렇게 피면은
예, 예, 예.
얘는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은 얘가 어닝이에요.
아, 얘가 어닝이구나.
이거는 암막 코팅돼 있으니까 이거 한여름에는 이걸 치고 이걸 치면 훨씬 시원하고, 이게 딱 펼치면 여기 비너가, 아, 여기 비너 다 꽂혀 있다.
비너.
꽂혀 있어. 꽂혀 있어. 여기 지금 이게 두 개 있고, 네, 가운데 하나 있어요.
비너로 이제 딱 걸면 되는구나. 예.
그러니까 비너만 찾으면 돼요. 얘가 가운데.
이렇게 해서 이제 폴대를 여기다가 두 개 걸고, 예.
여기 양쪽에 두 개 꽂고 얘는 스트링으로 팩만 이렇게 딱 받으면은 이게 5m예요.
팩 받고, 예. 아, 되게 크구나.
만약에 차가 다른 차 있으면 스트링을 안 하고 그냥 얘로다가 이렇게 치면 돼요.
아, 그러네.
우리끼리 만약에 가잖아.
예, 예, 예.
그럼 둘이 엉덩이끼리 하면은 여기가 다.
아, 그치. 엄청 크구나. 오늘 가가지고 펴놓으면 되겠다.
기존에 쉘터 없이 있었어요?
저는 쉘터를 겨울에도 그냥 <laughs> 밖에서 그냥 식은 음식 먹으면서 제가 가가지고 한번 딱 피면서 어차피 뭐 해봐야 되니까. 아, 이제 차에다 그만 뭐 달아야 되는데.
그만해야지.
예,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달 데도 없어 이제.
갈 데가 없어.
예.
<laughs>
그래서 아, 이거 과연 달 수 있을까? 또 혼자 아, 이따 가봐야지 가봐야지 그랬거든.
요거 주의해야 될 게, 얘가 아까 제가 한 바퀴만 돌리라 했잖아요.
예, 예,
왜 한 바퀴만 돌리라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풀리잖아요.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쭉 하면은 같이 조금은 돌 수 있어요.
같이 돌아가나?
약간 이게 노브가 이게 나사산이 같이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이제 같이 돌아도 빠지진 않는데 한정없이 돌리면 얘가 이제 쭉 빠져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요거가 다시 끼우기가 뭐 그 자리에 너트가 있긴 있는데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아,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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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이 정도로 덜렁거리면 너무 많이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 너트가 돌아다니니까 그거 끼우기가 어렵지.
예. 이게 이 정도만 돼도 빠져요.
예, 예. 그러니까 움직일 정도만 딱 한 바퀴 정도 풀르면 되네.
예.
뭔가 좀 원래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